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알림 설정까지.
안녕하세요. 좋은 집 소개해드리는 건희네집입니다. 오늘은 여기 청주시 청원구 율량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앞에가 이제 덕성초등학교입니다. 여기는 이제 덕성 유치원. 그리고 이쪽에서 보면 저쪽 아파트, 신축 아파트가 이제 여기가 아니죠. 네, 저쪽에 금호어울림 이렇게 아파트 있고요. 여기 학교 바로 앞에 학교랑 이제 붙어 있는 3층 상가주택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가면은 바로 학교 이 덕성초 옆에가 이제 구도심 율량동, 그쪽 지나면은 이제 신도심 아마다 호텔, 홈플러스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애들이 여기 이제 학교 시간이라. 그리고 이제 오늘 건물이 이 건물입니다. 여기 앞에 지금 이 건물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밑으로 해서 이렇게 2차선 있고요. 앞에 CU, 여기가 이제 학교 있고, 오늘 건물은 이제 이 건물입니다. 이렇게 3층 건물입니다. 도시가스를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학교에 이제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건물이 2018년도 4월 건물이니까 이제 4년 좀 더 된 건물이고요. 1층에는 상가, 2층, 3층이 복층으로 된 원룸입니다. 여기 대지가 14평입니다. 14평에 2층, 층당 6평 조금 더 됩니다. 그래서 연면적이 19평입니다. 1층 6평 정도, 2층 6평, 3층 6평. 그리고 1층에는 지금 여기 이제 메이크업 뷰티샵이 들어가 있고요. 2, 3층은 이제 복층으로 된 원룸, 거기도 이제 임대가 들어와 있습니다. 1층에는 500에 40, 2, 3층은 500에 30. 이렇게 해서 1000만원에 70만원 이렇게 받고 있고요. 앞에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죠. 그리고 여기 이제 안에 지금 찍지를 못해 가지고 여기 이제 주인분이 영상 이제 보내주셨는데,
야, 민세야.
예.
너 엄마 내 여자친구고 여기서 커피숍에 또 1층 놓고 2층 여기서도 테이블 놓고 라카로 3층에서 사면 되지.
예.
왜? 뭐 도시가스가 없어. 뭐가 없어. 배달을 해, 배달을. 누가 갈 수 없다 누가 있어 여기.
이제 광각으로 찍어야지 이제 보이는데, 이제 그냥 찍으셔가지고 그래도 이제 구조는 볼 수가 있으니까, 구조랑 상태, 그러니까 뭐 이제 4년 된 건물이니까. 그리고 여기가 이제 학교입니다. 학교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메이크업, 그 다음에 후면부 뒤쪽에는 이렇게 된 3층 건물입니다. 주인분이 보내주신 영상이랑 이렇게 합쳐서 이렇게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민세야.
예.
너 엄마 내 여자친구고 여기서 커피숍에 좋다.
예.
1층 놓고 2층 여기서도 테이블 놓고 라카로 3층에서 사면 되지. 왜? 뭐 도시가스가 없어. 뭐가 없어. 배달을 이제 배달을 누가 갈 써본 사람이 가만히 있어 여기.
이거 저기 청주점만 없다 그러면은 율량동까지 하거든.